지난 십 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금잔디는 십일 일 오에스이엔의 티비로만 뵐 수 있었던 분들을 뵙게 돼서 영광이었다. 라인업이 부담스럽긴 했었지만 제가 원체 백일섭 선생님을 이상형이라고 말하고 다녔었다. 금잔디는 평소 백일섭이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밝혔던 바. 이와 더불어 금잔디는 백일섭을 시아버지로라도 모시고 싶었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금잔디는 방송 이후 백일섭과 친분이 생겼는지 묻는 말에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다 보니 오히려 눈도 못 마주치겠고 통화도 못하겠더라고 얘기했다. 금잔디는 대신 특별한 인연이 생겼다고 전했다. 바로 백일섭의 아들이었다. 금잔디는 백일섭 선생님의 아들과 굉장히 친한 동생, 누나로 지내고 있다. 선생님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 물어본다. 그러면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냐고 묻는다고 말했다. 이어 첫사랑은 첫사랑으로, 이상형은 이상형으로 남겨두는 게 좋다고들 하지 않나? 변함없는 백일섭 선생님과 방송을 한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다. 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셨다고 덧붙였다. 금잔디는 장민호와 열애설을 부인하면서도 민호 오빠도 그렇고 저도 열린 사람이라고 말해 향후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높였다. 금잔디는 해당 발언으로 방송 직후부터 지금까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와 관련 금잔디는 장민호 씨와 오래 전부터 굉장히 돈독했다. 서로 조언을 해주는 사이로 오래 알고 지냈다며 친한 동료 사이임을 재차 강조했다. 이어 장민호 씨는 마음이 넓다. 두루두루 잘되자 스타일이다. 제 남자로 생각한다면 아니다. 여자들은 나만 생각해주는 남자를 원하지 않냐며 장민호 씨와 결혼, 연애 얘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장민호 씨도 저도 일이 좋은 사람들이다라고 전했다. 금잔디는 열애설이 불거졌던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듀엣 무대도 언급했다. 금잔디는 장민호 씨가 먼저 제안했다. 정말 큰 배려였다. 그게 화제가 되면서 열애설로 번졌다며 가족처럼 지내는 사이다. 그래서 편하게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노래할 수 있었다고 해명했다. 그러면서 금잔디는 정동원 군이 괜히 지금도 장난스럽게 민호 삼촌이랑 결혼하면 선물해줄게요라고 말한다. 하지만 장민호 씨와 지금의 관계가 너무 좋다. 제가 유일하게 터놓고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했다. 금잔디는 예전에는 노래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옛날 마인드더라. 이제 대세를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의도적 연출이 없는 리얼 예능을 해보고 싶다며 내년 삼월부터 겸임교수로 강단에 서게 됐다.
어제 아마 보면서도 느꼈지만 곱게만 자랐던 동원이가 어찌 이리 훌륭한 음식도 하고 심지어 빨래까지 홀로 서기를 정말 잘하고 있어요. 대견하지만 힘들까봐 안쓰러워요. 지저분해도 푹 쉬어요. 사랑해 동원아. 컵라면이랑 인스턴트 식량이 그득한 것 보니 마음이 짠하네요. 각각에 있다면 따뜻한 맛있는 밥 한 끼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네요. 울동원 가수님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고 꽃길만 걷기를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너무 잘해요. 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저 정도면 어른보다 더 잘해요. 뭐든지 잘하는 우리 왕자님. 어떤 힘든 일도 다 잘 이겨낼 거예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고 언제나 건행. 울비약군 요리도 잘하고 못하는 것이 없네. 그런데 울귀한 몸자연 식품 식사를 했으면 내 건강도 생각해서 울동원군. 이 프로그램은 못 봤지만 영상을 보니까 좋네요. 아무튼 승민님과 도영님, 승민님 그리고 동원님까지 세 분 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세 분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행사, 티비 활동 등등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쩜 이렇게 살림도 잘하고 깔끔하게 잘해요. 못하는 게 없어요. 수건도 이쁘게 돌돌 말고 너무 야무져요. 특둥이 삼형제 너무 이쁘고 귀여워요. 사랑해요.